아이폰 15 프로 모델 구입을 고민하신다면 오늘 실사용 기미 꿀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아차차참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댓글란에 애플 제품 관련해서 할인 구매 가능한 가장 쉬운 방법들 관련한 설명글을 남겨드렸으니 먼저 참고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시 내용을 이어가자면 중국의 아이폰 구입 금지령에도 불구하고 출시 초기 시장의 비관적인 전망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역대급 판매량을 세우고 있는 애플, 그 이유는 티타늄 폼 팩터 변경, 원자재 상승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을 동결시킨 영향이 크다. 그리고 실제 만족도도 상당하기 때문이다. 특히 아이폰 15 프로, 프로 또는 기본형을 저렴하게 구입하고 싶다면 아래의 링크를 통해 만나보시라. 하단에 기재한 링크에서 구입 시 모델에 따라 최대 5% 할인을 받을 수 있어서 최대 15만원가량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다. 플래그십이라 비쌀 수 있는 모바일 기기지만 더 저렴하게 만나보시길 바란다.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애플 제품 관련해서 할인 구매 가능한 가장 쉬운 방법들 관련한 설명글을 남겨드렸으니 먼저 참고해보시길 바랍니다.